우리나라 아직도 정치 뭐 하여간 저기 있잖아. 태극기 부대 밑에 정치 세력들 어? 다 웃긴데 이 사람들은 여기 지지하는 사람들은 그래. 봐봐, 윤석열, 김건희나 해서 처음에 반중한다고 해서 다들 지지했어. 나도 그래. 그런데 까놓고 보니까 아, 이게 지저분하더라. 어? 우리가 생각해서 보니까 그런 게 아니더라. 그러면 과감하게 손절할 필요도 있어. 여러분이 무슨 뭐 애착이 있어? 어? 여러분 힘들게 만들 거야. 결국은. 그때 계엄하고 북한이 때렸어 봐. 야, 김건희 씨 지 마음대로 안 했겠어? 어? 윤석열, 어? 지 마음대로 안 했겠어? 어? 주댕이로만 반중 반중하는 인사들 굉장히 많아. 그래놓고 뒤에는 중국, 그리고 뭐 마약, 어? 뇌물대로 받아 챙기고 다 안 했을 것 같아. 어? 그러면 그런 정치인들 손절하는 것도 필요해. 어? 아, 저런 정치인들이 와가지고 어? 네 거시기 거시기 했으면 좋겠어? 그래 손절 안 할 거야? 어. 그냥 우파다. 우파 어딨어요? <laughs> 우파 좌파 없어요. 예? 국민들은요 거기에 선동할 필요 없어. 저 새끼가 내가 준 돈으로 잘 하냐 아니면 지 뒤로 헤쳐먹느냐 그것만 보면 돼. 어? 우파네, 넌 좌파네. 에이, 어디 그건 상등신이에요 이제. 응? 이제 정치를 보는 눈도 바꿔. 저 새끼가 잘 못하잖아. 그냥 다음 기회는 찍어내야 돼. 어? 그렇게 보는 게 맞는 거야. 그냥 뭐 에이씨 뭐 집에 뭐 줘? 걔가? 어? 김건희가 뭐 줘? 줄 거? 어쨌든 김건희가 뭐 줘? 어? 윤석열이가 뭐 줘? 없어. 이재명 뭐 줘? 어? 니 돈 빼가지고 어? 너한테 주는 거잖아. 그리고 세금 더 걷어가고. 없어. <laughs> 그러니까 좌파 우파 하지 마. 저 새끼가 제대로 남들이 납득할 만큼 청렴한가? 아니야. 저 새끼는 중국에 붙어 있어. 찍어내. 어디 여기서 에휴 그러지 마.